열반에 이르는 길 법문 3의 질의응답을 낭독해 드립니다. 네 가지 선정 각각에서 근접삼매와 본삼매가 존재합니까? 그 선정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아나빠나 빠띠바가 니미따를 대상으로 갖는 아나빠나 선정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네 가지 근접삼매와 네 가지 본삼매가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먼저 근접삼매가 오고 다음에 본삼매가 옵니다. 두 삼매의 대상은 빠띠바가 니미따로 같습니다. 따라서 다른 것은 삼매의 수준입니다. 초선정 근접삼매, 이선정 근접삼매, 삼선정 근접삼매에는 다섯 선의 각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선정 근접삼매에는 행복이 없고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평온, 집중만이 있습니다. 세 가지 근접삼매가 모두 같은 니미따를 대상으로 갖지만 선의 각지는 단계가 올라갈수록 강력해집니다. 초선정 근접삼매는 육체적 고통을 억제하고 이선정 근접삼매는 정신적 고통을 억제하고 삼선정 근접삼매는 육체적 즐거운 느낌을 억제하고 사선정 근접삼매는 정신적인 즐거운 느낌인 행복을 억제합니다. 이것으로 각각 다른 수준의 근접삼매, 특히 사선정 근접삼매를 구분합니다. 사선정 근접삼매에서는 호흡이 가장 미세하고 거의 멈춥니다. 그러다가 사선정 본삼매에서 완전히 멈춥니다. 본삼매들 간의 차이도 선의 각지를 살펴보아서 압니다. 초선정에는 선의 다섯 각지, 즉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희열, 행복, 집중이 있습니다. 이선정에는 세 가지, 즉 희열, 행복, 집중이 있고 삼선정에는 두 가지, 즉 행복과 집중이 있고 사선정에도 두 가지, 즉 평온과 집중이 있습니다. 이 선의 각지를 살펴보면 이것이 초선정이다 또는 이것이 이선정이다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력도 각 수준마다 증가합니다. 사선정이 가장 높습니다. 얼마만큼 높은가 스스로 수행해서 경험해 보십시오. 많은 수행자들이 사선정이 수승하며 가장 고요하다고 말합니다.
어떤 조건에서 수행자가 본삼매에서 근접삼매로 떨어지거나 후퇴합니까? 근접삼매에 있는 수행자가 어떤 조건에서 본삼매를 얻게 됩니까? 수행자가 명상수행을 중시하지 않고 빠띠바가 니미따 아닌 다른 대상을 중시하면 여러 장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감각적 욕망이나 성냄에 대한 생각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는 어리석은 주의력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런 대상들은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왜냐하면 유익한 법과 해로운 법은 서로 반대이기 때문입니다. 유익한 법이 강력하면 해로운 법은 멀어지고 어리석은 주의력 때문에 해로운 법이 강력해지면 유익한 법은 멀어집니다. 유익한 법과 해로운 법은 한 심찰나 또는 한 정신 과정에서 동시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현명한 주의력과 어리석은 주의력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행자가 아나빠나 사띠를 수행하면서 자연스러운 호흡에 집중한다면 이때의 주의력이 현명한 주의력입니다. 우까하 니미따와 빠띠바가 니미따가 나타나고 수행자가 그것에 집중하면 이때의 주의력이 현명한 주의력입니다. 위빠사나 명상에서 수행자가 이것은 물질이다, 이것은 정신이다, 이것은 원인이다, 이것은 결과다, 이것이 무상이다, 이것이 괴로움이다, 이것이 무아이다 라고 관찰하면 이때의 주의력도 현명한 주의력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남자, 여자, 아들, 딸, 아버지, 어머니, 신, 브라만, 동물이다 등으로 보거나 이것이 금이다, 이것이 돈이다 등으로 본다면 이때의 주의력은 어리석은 주의력입니다. 일반적으로 현명한 주의력 때문에 많은 유익한 법이 일어나고 어리석은 주의력 때문에 많은 해로운 법이 일어납니다. 수행 중에 어리석은 주의력이 일어나면 해로운 법들인 장애나 오염원이 반드시 뒤따릅니다. 이 해로운 법들은 집중을 떨어뜨리거나 후퇴시켜 사라지게 합니다. 현명한 주의력으로 명상 주제를 거듭 관찰하면 유익한 법들이 일어나고 늘어납니다. 선정에서 일어나는 법들은 물론 유익한 법들입니다. 빠띠바가 니미따와 같은 표상에 거듭 집중하는 것은 현명한 주의력입니다.
현명한 주의력을 철저히 닦으면 근접삼매로부터 본삼매를 얻을 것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기를 기원드립니다.